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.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. 주님, 모든 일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섬기듯 하게 하옵소서. 제 직장과 가정과 교회에서의 모든 일들이 주님을 향한 사랑과 섬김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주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며 성실과 헌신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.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전능하신 하나님, 제가 구하거나 상상하는 모든 것 위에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의 능력과 은혜로 2025년을 채우시고 주님의 영광이 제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옵소서. 제 믿음이 더욱 커지고 주님의 크신 일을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. 사랑의 하나님, 2025년 한 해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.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